야, 오늘 같은 날 얼지 않겠냐 카메라?
지금은 괜찮은데 좀 이따 저녁에
아, 핸드폰 보는 척 해야지.
화장실.
여러분들 오늘은 말이죠, 어떻게 할 거냐면 야외 방송인데 유튜브 좀 올리려고 해가지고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방송 제목에 써져 있죠. 아프리카TV 아세요? 아프리카TV 인지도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홍대 10대 20대들입니다. 예, 오늘 5시 시작해서 그래서 나중에 편집으로는 이제 그 BJ마다 이렇게 자막으로 이렇게 리서치가 쌓일 거예요. 예, 리서치가 쌓일 거예요. 예. 많이들 알겠죠. 이제 누구를 가장 많이 알고 왜 좋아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예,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좀 해서 유튜브로 천천히 오늘 별로 어렵지 않은 야외 방송으로, 예, 머리 자를 때가 됐죠. 춥다. 춥다, 추워.
야, 이거 윤성아, 카메라 이거 철 있지? 마이크 철. 이거 철. 이거 여분 몇 개 있지?
그거 하나 정도 있어요.
하나 정도? 예전에 지훈이가 그 뭐야 소니 가서 사온 거 있거든. 이것도 비싸.
네, 그거 하나 아마 그 따로 있는 걸로.
몇만 원 하고 그래. 아, 목소리 잘 들리세요? 상병코리아 100개 고맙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TV, 예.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890명, 900명 들어오셨는데 홍대 깜짝 야방이고요. 오늘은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편집 영상으로 뭐 그렇게 꿀잼 영상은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아프리카TV 아세요? 아시면은 BJ 누구 좋아하세요? 이런 식으로 리서치 방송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편집 영상으로는 이제 누가 제일 많이 알아봤고, 그것도 홍대 10대, 20대에 있어서 나중에 뭐 부산 편도 있을 거고, 뭐 광주 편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이거는 뭐 예, 그런 거예요. 간단한 방송이에요. 나중에 편집으로 봤을 때 이렇게 다른 BJ 분들도 좀 재밌게 볼 수 있도록. 갑시다. 아, 저 오랜만에 야외 방송이구만. 목소리 체크할게요. 마이크 음량 체크할게요. 목소리 잘 들리세요? 예, 운영자들한테 미리 얘기해놨고요. 운영자님들도 되게 좋아하시죠. 너 한번 비춰봐. 너 한번 비춰봐. 너 약간 그 AOA 사생팬 같아. 너 비춰봐. 슬슬 갑시다. 아프리카TV 아세요? 10대, 20대에게 안다면 어떤 BJ를 좋아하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약을 하나 먹겠어요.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약을 많이 먹으면 이 몸에서 양내가 난대요. 그래가지고 가그린을 많이 해줘야 돼. 야, 춥다. 역시. 오늘도 역시 춥구만.
커피랑 같이 먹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죽겠어. 에휴. 흙에 뱉었으니까 좋은 양분이 됐을 거예요. 녹화해줘. 녹화하고 있니? 아, 실례합니다. 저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시간 5초 괜찮으세요?
얼, 네,
대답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혹시 아프리카TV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 들어본 적이 전혀 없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로 끝이에요. 저희 리서치하고 있어서 우리 여자친구분도 대답만 들어볼게요.
네, 네,
아프리카TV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 진짜 없는 거예요?
네,
네.
아예 어떤 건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아예 안다고 해서 뭐 춤을 시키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TV 안 보는데.
아, 그래요? TV를 안 본다. 알겠습니다. 이 리서치예요. 네, 감사합니다. 전혀 모르신다고 합니다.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모른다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죠. 네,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 기자입니다. 예, 인터뷰만 하고 있는데 뭐 좀 여쭤보고 있거든요. 대답만 해주셔도 돼요. 안 돼요? 정치적인 거 안 여쭤보고요. 그냥 네, 아니요만 하면 저희는 떠나거든요. 네, 자, 아, 예, 예.
아, 저 괜찮아요.
얼굴 안 나와도 돼요. 목소리만 따도 되니까. 예, 뒤통수 이쪽 가시는 길이죠? 네, 갑시다. 네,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네, 알아요.
예, 이것만 하면 돼요. 아, 알아요. 이거 끝이에요. 이거 끝. 우리 친구는요?
저도 알아요.
예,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저는 이제 21살?
21살. 우리 친구는요?
저는 22살이구나.
네. 22살. 아, 본인 나이를 모르시는 거예요?
아니요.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BJ요?
네. 좋아하거나 기억나는 BJ.
어, 왕주.
이름. 아, 왕주님. 혹시 좋아하는 이유는?
잘 드셔서.
잘 드셔서. 우리 친구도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벤츠.
벤츠님 이유는요?
잘 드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조심히 가시고 고마워요. 21살, 22살?
아, 침 나와.
네, 네, 고마워. 예, 침이 나와요? 병인데 그거?
아, 맞아.
알겠습니다.
꽃망울도 알아요.
꽃망울도 알아요.
난 그 사람 알아.
누구다?
아, 나 철구 팬이에요. 철구 팬이에요.
아, 철구 팬이다. 철구, 아니, 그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 철구 팬인 이유는? 예.
철구는 너무 멋있어요.
철구는 너무 멋있다. 어떤 면에서?
하는 짓이 너무 멋있어요.
하는 짓이 남자친구로 사귄다고 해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여자친구 있잖아요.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네, 전 좋아요.
아, 전 좋다고 한다. 남자의 매력이 너무 귀엽고 하는 짓이 귀엽다.
아주 콧물이 나오네.
아, 이번에 침에 이어서 콧물까지?
네.
알겠습니다. 홍대 히드라녀를. 자, 알겠습니다. 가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자, 그래. 이쪽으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주세요. 왕주님 한 표, 그 다음에 벤츠님 한 표. 물론 중복이기 때문에 이거는 쌓이진 않지만, 그 다음에 우리 철구, 그리고 꽃망울님까지. 예. 이렇게 했습니다. 아, 저는 오늘 뺄 겁니다. 예, 저는 제가 오늘 이 인터뷰를 하기 때문에 인지도가 그렇게 있지도 않고요. 예, 여러분, 여기 이제 나중에 편집이 돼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질 거예요. 아프리카TV 어디까지 봐봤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자, 한번 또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리서치하고 있어요. 설문조사. 간단하게 질의응답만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프리카TV 아세요? 아, 좋아요. 아는다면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최군?
아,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네. 정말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벽은?
효근님! BJ 효근이. 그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그냥 피파를 좋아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우리 친구도 아프리카TV 아세요?
아, 네.
예, 그럼 BJ 이름만 한번.
PD 대장님?
PD 대정령. 대정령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재밌잖아.
재밌다. 어떤 부분이 이렇게 재밌나요?
그냥 게임하는 부분?
그냥 게임하는 부분이, 네, 게임하면서 말하는 게 너무 재밌다.
네, 되게 말하면서 게임하면서 말하는 게 재밌.
알겠습니다. 좋은 설문조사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PD 대정령님도 나왔고 다 녹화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추후에 편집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종편이라든지 뭐 좋게 됐든 안 좋게 됐든 이렇게 TV 지상파 케이블에서 많이 이렇게 홍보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프리카 TV를 알고, 오늘은요 홍대에서 10대 그리고 20대 분들에게 리서치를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진. 네, 좋습니다. 아, 그 전에 사진 찍기 전에, 네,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저 즐겨찾기 했어요.
아, 제 방송 최군의 즐겨찾기 감사드립니다.
네.
교복인가요?
네, 네.
마석 하이스쿨, 마석고등학교.
네.
자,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저 빼고 누가 있을까요? 딱 한 명.
전 최군님 가장 좋아해요.
<laughs> 나 빼고.
노래하는 코트.
노래하는 코트 좋습니다. 노래하는 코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재밌어서.
재밌어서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사진 찍.
사진, 사진.
예, 오늘 리서치 방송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이분 여자친구예요? 네, 여자친구도, 아유, 반갑습니다. 여자친구도 리서치 한 번만 해주세요. 오빠 이거 좋은 데 쓰이는 거예요. 설문조사. 일로 한 번만 와주세요.
근데 그거 안 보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안 본다고 해도. 네, 우리 여자친구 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이제 20살 돼요.
아, 그럼 교복은 올해 이제 졸업을 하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일이에요.
내일이에요. 졸업식, 아, 그래요. 졸업식은 좀 이따 여쭤보고, 좋아하는 아프리카TV BJ가 있나요?
저 몰라요.
아프리카TV 자체를 모른다.
아니, 안 봐요. 알긴 알아요.
안 본다. 알면 아는데 안 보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안 볼까요?
저 원래 인터넷을 페북이랑 막 이런 거 빼고 잘 안 해요.
아, 원래 아, 이런 거 빼고 잘 하지 않는다. 좋습니다. 이것도 뭐 좋은 답변이기 때문에 예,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한 장만.
아, 예.
저기 나와요, 저도?
네, 여기 나오죠.
여자친구예요? 아, 얼마나 만났어요?
진짜 진짜 자주 봐요. 이제 4년?
4년?
네.
중3 때부터 만난 거예요? 결혼해야지. 너무 잘 어울린다. 결혼하게 되면 형이 예, 그 사회 봐드릴게요.
아, 진짜요?
예, 들어오셔서 쪽지 남겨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을 알아야지.
저 윤강산이요.
윤강산. 기억할게요. 강산이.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꼭 얘랑 결혼해야 돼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노래하는 코트님도 나왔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찾아와서 저 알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나중에 편집될 영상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홍대에서 10대, 20대 분들을 상대로 인터뷰를 하고 아프리카TV 아는지, 안다면 어떤 BJ를 좋아하는지, 좋아하는 이유가 뭔지를 하고 추후에 편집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나다니도록 할게요. 네. 여기 좀 독특하신 분이 있는데, Hello, can I interview? No? 인터뷰 한번 하면 안 돼요, 형? <laughs> 대답만 해줘도 되는데. 대답만 해줘요. 마이크에다가. 아프리카TV 알아요?
네.
안다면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없어요.
없다. 좋다. 멋있어요. 고. 예. 자, 없답니다. 오늘이, <laughs> 많이 춥다. 많이 추워. 저, 화면이 좀 다양하게 나오기 위해서 홍대 놀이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목소리도 잘 들어갑니까? 시민 목소리도? 다행이네요. 아, 좋습니다. 좀 이제, 여성분들을 인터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을. 한개 팬클럽 가입 서예리님 그리고 감사드리고요. 네, 미키 아빠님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홍대 야방이죠. 네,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또 뽑기 위해서 테마를 가지고 아프리카TV 어디까지 봤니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방송하는 예능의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는 우리 최매님이 들고 있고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예. 놀이터로 살짝 향해 가고, 놀이터에서, 아, 지금 춥지? 추우면 놀이터에 사람 없어. 확실해. 그러면 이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홍대에 제가 오래 있어봤기 때문에. 곽한구가 님 욕했음이라고. 예, 욕해도 상관없고요. 욕하셔도 되죠. 선배님인데. 예, 안 하셨을 것 같고. 예, 상관없습니다. 욕하셨어도 뭐 좋은 의미로 뭐 개그맨 선배님이 하시는 거니까. 예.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어하고 저도 팬인데 뭐 그래요. 예. 나쁜 거 아니에요. 카메라 비치셔도 예, 괜찮아요. 예. 자, 그래요. 자, 인터뷰를 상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우시죠? 네, 추울 것 같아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 뒤통수만 보이고 있는데 괜찮아요. 얼굴 안 나와도 되고 목소리만 들어가도 돼요. 혹시 아프리카TV 아세요? 알면 네, 아니요.
네.
네, 자, 혹시 안다면 어떤 BJ 좋아하세요?
저요? 그 여자 김이브
아, 김이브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예뻐서요.
예뻐서 좋다. 우리 친구는요?
먹는 사람인데 뭐 누군지 모르겠어요.
먹는 사람 누구? 아, 이름을 딱 기억해 볼까요?
아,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먹는 사람인데. 알겠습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희 카페.
카페요. 알겠습니다. 카페로 고!
네, 수고하세요.
얼굴 왜 이렇게 수줍게 가리고 있는 거예요? 네. 저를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네네.
네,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요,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저를?
TV, 아프리카 TV에서.
그럼 나를 안다고 했어요. <laughs> 내가 아프리카 TV에서 봤을 때 뭐 하고 있던가요?
그 여자친구, 네, 아직도 사귀어요?
아, 예. 아직, 아, 그럼요. <laughs> 야, 이거 실제로 들어보네? 예, 조심히 가세요.
축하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직도, 아니, 이거를 <laughs> 실제로 듣기 처음이에요. 아직도 사귀어를. 안녕하세요. 꼬치녀 반갑습니다. 저 오늘 처음 보시죠?
응.
예, 저희가 홍대에서 꼬치 먹는 여자를 찾아라라는 프로그램인데 드디어 저희가 방송한 지 4일 만에 꼬치를 먹는 여자들을 찾았습니다. 원래 보통 이렇게 꼬치 제대로 못 먹는데, 자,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네, 알아요.
안다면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철구.
철구! 그 이유는?
재밌어요.
재밌어서. 자, 이분은 이것만 여쭤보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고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네, 안다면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여기 우리 나오고 있다. 어, 어디?
아, 나쁜 데 아니에요.
<laughs>
좋은 거예요. 예.
아, BJ는 잘 몰라요.
BJ는 잘 모른다. 아프리카 TV는 알지만 BJ를 잘 모른다. 알겠습니다. 꼬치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평소에 꼬치 좋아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꼬치를 좋아하는 이 여성분들을 만나고 싶다면 지금 홍대로 오시면 되고요. 철구님 한 표 더 득표했습니다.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네요. 예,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예. 드세요. 꼬치 드세요. 네. 아, 야, 철구가 지금까지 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철구도 있고 뭐 노래하는 코치님, 김이분님도 우리 여성분들도 많이 얘기해주고 계시고, 예, 있습니다. 자, 이게 다 편집으로 녹화가 되는데 그래도 대충 혹시 매니저님들 중에서 시간이 좀 남으신 분은 조금 혹시 이거 이렇게 타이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나중에 이렇게 하면 좋으니까 좋습니다. 10대, 20대입니다. 오늘은 10대, 20대 편이에요. 홍대 10대, 20대 편. 나중에는 뭐 부산 편, 뭐 나중에는 뭐 경로당 뭐 5, 60대, 70대 편 있을 거예요. 야, 우리 케미님께서 또 체크하고 계신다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케미님 고맙습니다. 네. 아, 자, 역시 홍대는 오늘 사람 많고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또 야외 방송하면서 소통하니까 재밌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최군이 10대인지 20대인지 물어봐 주세요. 아니에요. 10대, 20대 그냥 못 타서 갈 거예요. 10대 누구 20대 이렇게 안 갈 거예요. 그냥 10대, 20대 못 타서 갈 거예요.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를 안 나눠도 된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인터뷰를 많이 해야지만 더 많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홍대 놀이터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쿤 골목을 통해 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등학생이 있긴 있는데 초등학생이 10대죠, 초등학생도. 아, 그러면 초등학생에게 여쭤봐야 되는데 어머니랑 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저를 유기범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초등학생이 딱 있는데 아, 나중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은. 예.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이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인터뷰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리서치하고 있어요. 설문조사예요. 네, 아니요로 여기 붙어주실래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딱 검거된 것처럼 붙어주세요. 예, 담배 피다 걸린 것처럼 학주처럼 인터뷰할게요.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어, 안다면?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태우과 BJ 태우요.
네?
태우과 BJ 태우요.
태우과 BJ 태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떤 분인지, 뭐 어떤 방송 하시는 분이죠?
남캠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요. 어떤 분이요?
남캠 하고 있어요. 태우과 BJ 태우요.
태우과 BJ 태훈님 좋습니다. 한 표를 득표하시고요. 자, 우리 여성분도 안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송 즐겨보세요?
저도 그거.
그 방송이 남캠?
네.
태우과 BJ 태훈님.
태우과 BJ 태우.
알겠습니다. 아, 아프리카에는 정말 많은 남캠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그분만의 매력이 있다면?
<laughs> 아니, 귀여워서.
귀여워서. 알겠습니다. 고등학생이시죠?
그거 이제 올라가요.
고2, 그래도 10대이기 때문에 이분들 설문조사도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집 가고 있어요.
아, 집이 홍대에 있는 거예요?
아니야, 저쪽에 있어요.
어디야?
합정이요.
합정. 합정까지 뭐 충분히 갈 수 있죠. 젊은 나이니까. 아, 너무 멀다 그러면 오빠가 택시비를 드리려고 그랬는데 가깝기 때문에 걸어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치마가 많이 짧네요. 내 아빠였으면 죽였다. 조심해. 파이팅해요. 네. 태우과 BJ 태우님. 오, 태우과 BJ 태우님. 오. 네, 안녕하세요. 길 찾으세요. 인간 GPS 최군입니다. 어디 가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홍대에서 2년을 거주했기 때문에 네, 거부하신다면 저도 예, 거절하겠습니다. 자, 10대. 10대인데 스킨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네, 스킨십하는 10대를 찾아라의 개그맨 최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착한 거예요. 자, 오늘 인터뷰 하나 하고 있는데 네 아니요로 대답 한 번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해줄 수 있어요? 좋습니다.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네.
좋다! 혹시 좋아하시는 BJ가 있다면?
이상호.
네.
이상호.
아, 이상호 씨! BJ 이상호. 그 이유는?
재밌어서.
롤 방송을 재밌게 하기 때문에 이상호님 한 표 득표 감사드립니다. 저희 리서치 방송 하는 거예요. 네, 나쁜 거 아니니까 한번 알아주세요.
네, 이제
그렇습니다. 졸업반?
했어요.
졸업했어요? 20살?
아니요, 17.
11, 아, 중학교를 졸업했군요. 파이팅. 합법적으로 담배를 피는 그날까지. 됐어요. 아, 불이 드디어 이상호님이 롤에서는 최초가 아닐까 싶어요. 그쵸? 롤에서는 지금 최초로 자, 한 표를 득표를 했습니다. 좋아요.
이상 없네. 역시 이 또 롤, 그렇죠. 10대. 자, 무작위로 인터뷰하고 있고요. 약 100분 정도에게 인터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아, 네가 뭐 한 거 아니야? 누가 오 한 거 같아서. 야, 무작위로 또 남학생들도 물어보고 여학생들도 물어보고 해서 정말 아프리카 TV를 얼마나 많이 아는지.